야, 이것 봐, 이것 봐. 완전 애들이 그린 거 같지 않아?
네가 그린 거 아니야?
아니야, 이거 그림이 조금 특이해. 평안남도? 평안남도면 북한 아니야?
와, 대박! 그럼 이거 북한을 그린 거야?
북한? 북한에 갈 수 있는 사람이 있어?
이 그림들은 북한에 고향을 둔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그린 그림이란다.
그럼 할아버지 그림도 여기 있어요?
이 할아버지 그림은 여기 없어. 그렇지만 이 그림을 그린 사람들의 마음은 알지.
그 사람들의 마음은 어떤데요?
<laughs> 다들 고향에 가고 싶어하지.
석진이는 맨날 집에 안 가고 겜방 가고 싶어 한대요?
야, 너 이리 와, 진짜.
우리 또 싸우냐?
나도 저만때 집을 나왔지. 벌써 70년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집이, 아직도 집이 눈에 훤하니 원.
가위바위보. 형, 이리 와. 같이 놀자.
영감, 또 여기 있었수?
그냥 생각이 나서.
애들이 다 기다리는데 집안에 제일 큰 어른이 여기 있으면 어떡해요?
내가 사형제잖아. 자랄 때 얼마나 개구졌는지. 명절 같은 날 다 함께 모이면은 얼마나 좋을까.
또 그 소리. 언젠간 다 만날 수 있을 거예요. 내 도련님 만나는 날 당신보다 더 크게 울어드리리다.
<laughs> 당신도 참.
<laughs>
경찬이가 있고 동찬이가 있는데 영찬이가 있고, 그래 경찬이가 저 하늘나라로 갔어. 그리고 영찬이도 가고 얘만 살아있어. 얘만 동찬이만 살아있어. 그래서 내가 오늘 여기 금강산으로 왔는데 그 기쁜 마음이야. 말도 못했지. 나 처음에 붙잡고 막 울었어. 그렇잖아. 얼마나 기뻐. 어? 그래서 얘 한번 보고 죽는다는 게 원이 있으니까.
이렇게 뵈니 얼마나 반가워요.
<laughs>
너무 감사합니다. 나와주셔서.
네.
예.
감사합니다. 큰 놈이니까, 제일 큰 놈이니까 그냥, 어?
네.
애들 다 업어 길렀지. 그럼.
아, 혼낸 기억은 없으세요?
어? <laughs> 혼낸 거야, 그게 뭐, 어리니까 뭐 때리기도 억울했겠지, 뭐.
때리고 싸우고 그랬겠지.
<laughs>
아버님께서 남측에 계실 때 종종 동생 얘기 많이 하셨어요?
예. 그럼요. 아주 뭐 무슨 이제 설날이나 추석 같은데 더 많이 말씀하셨지.
네.
이럴 때 우리 애들이 모였으면 얼마나 좋으냐고.
아, 이제야 종종 되겠지요, 뭐. 그렇지 않습니까?
나 얘 붙잡고 너무 울었어. 말이 막혀서 지금도 울먹이야.
아.
진짜. 추석날, 그때는 이북 생각만 하고 이북에다 대고 저러고 얘들이 살아있나 꿈을 뀌었지. 근데 이번에 이산가족 신청을 하는데 동생들 다 죽고 없다 이게 생각했는데 나는 재작년에 했어요. 재작년에 했는데 이번에 5만 7천 명에서 회갑이 됐어. <laughs>
그동안은 좀 사실 포기하고 사셨던 거네요.
그렇지, 포기했지.
너무 그립지만.
그는.
다 죽은 줄 알았지.
그럼.